예, 여러분 하나님 말씀 봅니다. 요한복음 7장 17절 우리 한 절만 읽겠습니다.
사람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려 하면 이 교훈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는지 내가 스스로 말함인지 알리라.
아멘. 따라합시다. 순종할 때 원수도 사랑할 수 있습니다.
순종할 때 원수도 사랑할 수 있습니다.
예, 우리가 순종할 때 원수도 사랑할 수 있다라고 하셨습니다. 마지막으로 요한복음 7장에 살필 믿음의 내용은 오늘 우리가 본문 17절 말씀입니다. 사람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려 하면 이 교훈이 하나님께서 왔는지 내가 스스로 말함인지 알리라 라고 했습니다.
아멘.
믿음의 본질은 단순한 호기심이나 탐구심만으로 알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믿음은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순종하는 자에게 역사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앉아서 생각만 하는 것이 믿음이 아니라는 거예요. 예를 들면 앉아서 생각만으로 원수를 사랑하라고 한다면 이 말에 대해서 순종 못할 사람은 누가 있겠습니까? 한 사람도 없다는 거죠. 원수를 사랑합니다 라고 백날이라도 고백할 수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앉아서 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그런데 우리 앞에 진짜 원수가 나타났습니다. 원수가 생겼습니다. 이름만 들어도 심장 박동이 두 배로 뜁니다. 생각하기도 싫어요. 근처에도 가기 싫고요. 피하고 싶어요. 그 사람이 어떤 성을 가지고 있는데 그 성에 가진 사람만 봐도 이가 갈릴 정도로 싫습니다. 저 족속들 그러면서 상종도 하기 싫어요. 그것이 분노인 줄 압니다. 그것이 원수에 대한 우리들의 태도인 줄 압니다. 그 정도로 원수가 밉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에 무엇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원수를 사랑하라 라고 했습니다. 오늘 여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를 위해서 또 기도하랍니다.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지요. 기도할 때 눈물이 납니다. 왜 눈물이 납니까? 억울해서입니다. 내가 어떻게 그런 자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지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하니 억울해서 우리가 눈물이 날 수 있습니다. 그렇게 10분, 20분 기도하다 보면 어떤 마음이 생깁니까? 억울함의 눈물이 감사의 눈물로 변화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러면서 원수 되었던 우리를 사랑했던 주님의 그 사랑이 무엇인지 우리가 또한 깨닫게 되는 거예요.
아, 하나님께서 이 원수 같은 나를 이렇게 사랑해 주시고 건져 주셨구나. 하나님의 은혜에 너무 감격해서 억울함의 눈물이 감사의 눈물로 변하다라는 거예요.
아멘.
이것이 책상에 앉아서 되는 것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우리가 순종할 때 나타나는 능력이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앞에서 참된 믿음이 무엇입니까? 따라합시다. 순종입니다.
순종입니다.
참된 믿음이란 순종이에요.
아멘.
그래서 순종하는 자만이 깨달을 수 있는 특권이 하나 있는데, 우리도 하나님 앞에 순종함으로써 우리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그 깨달은 능력으로 세상을 변화시켜야 할 그런 내용이 되는 것입니다. 마귀가 쓰는 방법이 무엇이냐면, 마귀는 그냥 방구석에서 처박혀 앉아서 생각만 하게 만드는 것이 마귀의 방법이에요. 움직이지 않게 만드는 것이 마귀의 방법입니다. 이 생각에 저 생각 하다 보니까 마음이 생기고 미움이 생기고 그러다 보니까 좌절이 생기고 그러다 보니까 낭망이 생기고 그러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시간을 낭비하는 것만큼 마귀를 기쁘게 하는 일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혹시 길거리에 돈 10,000원짜리 하나를 떨어뜨리고 다니는 사람을 여러분 봤습니까? 길거리에 돈을 흘리고 다니는 사람 봤어요? 10,000원이 아니라 1,000만 원 떨어져도 즉시 주울 것입니다. 아, 내 돈, 내 돈 하면서 신주단지 대하듯 귀중하게 여길 거예요. 그러면서도 이 돈보다 훨씬 더 중요한 시간이 길거리에 막 뿌리고 다니는 사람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귀중한 젊음과 충성의 기회를 주셨는데 그것들을 허송세월로 다 보내고 발로 차버리는 그런 사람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께 크나큰 범죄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백성들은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앉은 자리에서 생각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이 있으면 즉각적으로 순종하는 자리로 나아가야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처럼 중요한 말씀이 없어요. 그러므로 현장에서 뛰는 사람만이 하나님 앞에 능력받는 사람이고 현장에서 뛰는 자만이 기도하는 백성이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앉아서 궁상만 하는 것이 믿음이 아니라는 거예요. 현장에 뛰어다니고 또 움직이면서 하나님의 일을 실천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럴 때 현장에 뛰어드는 사람만이 믿음의 승리자가 되고 그 믿음으로 세상을 이기는 자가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 믿음으로 우리가 세상을 이기고 지금 살기 힘든 이 세상에 힘있게 충성된 하나님의 자녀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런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순종할 때 우리가 사랑할 수 있다는 거예요. 순종이란 다른 말로 하자면 움직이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이 떨어졌을 때 내가 움직이고 일어나 행동하는 것을 우리가 순종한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순종하세요 그러면 네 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일어나 움직여야죠. 순종을 해야지요. 응? 그럴 때 우리가 사랑할 수 있고 원수도 사랑할 수 있다는 거죠. 처음에는 원수가 미워지고 싫어지고 낭망하게 되고 슬픔이 있지만 나중에 더 기도하다 보면 움직이다 보면 감사로 바뀌는 것처럼 저 여러분 순종은 곧 행동이다. 따라합시다. 순종은 행동이다. 행동이 되어져야 돼요. 말로만 하지 말고 입으로만 하지 말고 앉아서 대답만 하지 말고 일어나서 움직이는 우리 기쁨충만교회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